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일옥션에 회원 가입하시면 법원 경매 물건을 무료로 볼 수 있어요. 매일옥션 어플도 있답니다. 많이 등록해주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복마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전광역시 중구 은행동 오십오 다시 십이 번지 근린상가입니다. 예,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예, 아주 예쁜, 네, 근린상가입니다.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점포, 주택, 창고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토지 면적 이십팔 평, 건물 면적 칠십오 평입니다. 제시외는 없고요. 자, 감정가 궁금하시죠? 예, 십오억입니다. 십오억. 네, 십오억. 자, 그런데, 음, 두 번 유찰돼서 지금은 칠억 삼천오백. 예, 아주 딱 절반 가격입니다. 야, 절반 가격에, 예, 상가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예, 잘 보셔야 되겠죠? 두 눈을 부릅뜨고 귀를 쫑긋 세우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이 물건은 목척교, 예, 근처에 지금 은행동 목척교 근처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 지금, 지금 사진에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인근에는 음식점, 점포, 뭐 병원 등 뭐 각종 주위에 제반 시설들이 잘 이루어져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그리고 그 여기 이제 상가까지, 예, 차량이 뭐 접근이 또 당연히 가능하고 근처에 또 지하철역도 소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일 층과 이 층, 그 다음에 삼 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이고요. 요 건물의 지금 일 층은 점포로 지금 사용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롯데리아가 있어요. 이게 이십오 평이에요. 실평수가. 그 다음에 이 층은 또 주택으로 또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십오 평. 또 삼 층은 창고로 사용 중인데 이십오 평. 예, 요렇게 합해서 칠십오 평입니다. 자, 이 물건은 지금, 어, 세입자가, 예, 세입자가 지금 없는 걸로 지금 나오고, 아마 지금 그 채무자, 그렇죠? 소유자분께서 이 롯데리아를 운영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주택으로도 사용하시면서 본인이 가게를 운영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세입자 조사가 전혀 이루어져 있지 않고 임차가 내역이 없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주인이 장사하는 거죠. 뭐, 그쵸? 우리가 간단하게 접근을 해야죠. 자, 그러면은 뭐 내가 낙찰을 받고 세입자의 보증금을 끌어안아야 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상황이고, 자, 그러면 우리가 등기부에서 보면은 근저당을 보면은 뭐 롯데리아 쪽에서 뭐 근저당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고 뭐 여러 개의 근저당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압류도 여러 개가 있는데, 자, 얘들은 모두 소멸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등기부도 깔끔, 깔끔하고, 음, 깨끗하게 다 소멸되고 임차인도 없어서, 예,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 예, 깔끔한 물건입니다. 근데 지금 절반 가격이니까, 예, 칠억대의 절반 가격으로, 예, 이 근처에서 생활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투자 목적으로 이런 근린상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진행을 이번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예, 예, 건물이, 예, 롯데리아가 지금 창고로도 쓰고 있고, 아이고, 그 가정집인데 여기 사진에 보면은 좀 엄청 많이 복잡해 보입니다. 짐을 왜 이렇게 많이 해놓으셨는지. 근데 롯데리아도 지금 보면은 이게 영업을 안 하고 일 때, 영업을 안 하고 있을 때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예. 현장을 좀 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영업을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영업을 안 할 수도 있고, 주인은 다 보시면, 예, 지금 그 상가 앞에가 지하도에서 출구가 이렇게 나오는 방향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고요. 예, 보시면은 막 큰 건물들이 옆에 많아서 뭐 앞에 택시라든지 팔 차선, 그쵸? 육 차선 도로가 아주 뻥뻥 잘 뚫려 있습니다. 예. 우리 road view를 한번 볼까요? road view를 보시면, 예, 어, 주위에 병원이라든지 약국 이런 것도 잘 돼 있죠. 예. 음, 제가 볼 때는 지금 여기 롯데리아를 아마 거, 저기 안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예, 요거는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예, 안 하고 있다 그러면 뭐, 예, 주-, 집주인이 지금 저기를 하는 거니까 잘 저기에서 합의를 해서, 예, 명도를 하실 수도 있고, 어찌됐든 뭐 깔끔한 물건이라서 저렴한 가격에 낙찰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게 토지 가격이, 어, 이십팔 평이에요. 토지 면적은 이십팔 평인데 토지에 대한 감정 가격만 해도 지금 십사억이 넘습니다. 이 건물이 천구백팔십삼 년에 지어진 거니까 굉장히 오래됐지만, 예, 관리가 튼튼하게 지어서 관리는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토지값만 스물여덟 평인데, 예, 십사억이 잡혔으니까 건물값은 뭐 오래됐기 때문에, 예, 어, 어차피 감정 가격에 크게 포함은 지금 안 된 걸로 지금 확인이 되는데, 위치가 그만큼 좋다는 거죠. 예, 이번에 진행하실 분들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마마한테 연락도 주시고요. 필요하시면, 예, 이 물건, 예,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더더욱 더 꼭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